통해 오지만 사탄의 공격도 주로 사람을 통해 오곤 합니다. 사람들의 모함을 통해서 또 사람들의 공격을 통해 사탄은 여러분들 신앙생활 제대로 못하도록 방해하는 것입니다. 그런 때에 우리는 무너지지 않고 영적 싸움 승리해야 되는데 그 비밀이 무엇일까요? 오늘 읽은 시편 칠 편은 다윗이 왕이 되기 전에 사울 왕에 의해서 박해를 받던 시기에 자기를 모함하며 해하려는 말을 듣고 다윗은 하나님께 드린 기도 내용이 시편 칠 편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을 의지하는 다윗에게 도움이 되시고 또 승리하게 하셨습니다. 다윗처럼 여러분의 삶에 사람들로 인해서 어려움이 찾아올 때에 하나님의 도우심과 하나님의 승리케 하심을 체험하는 여러분들 되도록 오늘 시편 칠 편 말씀을 붙잡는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자, 첫째로 박해 앞에서 하나님을 피난처로 삼은 다윗입니다. 다윗은 하나님을 피난처로 삼았습니다. 시편 칠 편 일 절 이 절에 보니까 여호와 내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피하오니 나를 쫓아오는 모든 자들에게서 나를 구원하여 내소서. 건져낼 자가 없으면 그들이 사자같이 나를 찢고 뜯을까 하나이다. 다윗을 쫓았던 그 악신 들린 사울과 그의 군사들이 다윗에게 얼마나 위협적인 존재였는지 다윗은 그들을 나를 찢고 뼈를 부수는 사자와 같다 이렇게 한 것입니다. 그런 상황에서 다윗은 자기의 힘이나 세상을 피난처로 삼지 않고 하나님을 피난처로 삼고자 내가 주께 피한다고 고백한 것입니다. 여러분들에게 이런 상황이 올 때 나를 의지하는 것이 아니고 세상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피난처로 삼으시길 바랍니다. 우리도 어려움이 올 때에 하나님을 피난처로 삼아야 됩니다. 많은 성도들이 평안할 때는 하나님을 잘 믿는 것 같은데 환난이 닥치면 시험에 들고 또 하나님을 떠나곤 합니다. 예. 좀 이따 아멘 하지. 더 좋은 말씀 나오는데. 근데 다윗은 가장 큰 박해 또 위험을 겪을 때 그때 하나님을 더욱 신뢰하고 그때 하나님을 더욱 의지한 것입니다. 예. 이때 아멘 해야 돼요. 이때. 예. 다윗은 고난이 올 때에 시편 육십일 편 삼 절에 이렇게 고백했어요. 주는 나의 피난처시요 원수를 피하는 견고한 망대이십니다. 시편 사십육 편 일 절에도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니 환난 날에 환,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우리도 사람으로 통, 사람을 통해서 시험이 오거나 핍박이 강할수록 우리는 누구를 피난처로 삼아야 되냐면 하나님을 피난처로 삼아야 되는 것입니다. 다윗에게 도움 주시고 다윗을 승리하게 하신 하나님은 여러분에게도 도움이 되실 것이며 여러분에게 승리를 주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말씀 제목처럼 하나님을 피난처로 삼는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이번 주에 여러분 무슨 일을 하든지 누구를 만나든지 항상 마음속에 뭐가 있어야 되냐? 하나님을 나의 피난처로 삼자. 이걸 붙잡아야 돼요. <clears throat> 자, 그러면 크게 두 번째로 하나님을 피난처로 삼으려면 구체적으로 어떻게 하면 될까요? 다윗은 시편 칠 편 팔 절에 하나님을 피난처로 삼는 기도를 했어요. 여호와께서 만민에게 심판을 행하시오니 여호와여 나의 의와 나의 성실함을 따라 나를 심판하소서. 다윗은 어떻게 하나님을 피난처로 삼는 기도했냐면 모든 사람의 심판자이신 여호와 하나님께 나의 의와 나의 성실함을 따라 나를 심판해달라는 기도로서 하나님을 피난처로 삼았고 하나님의 도움과 승리를 얻게 되었습니다. 다윗의 이 기도가 하나님을 피난처로 삼고자 하는 여러분들의 기도가 되시길 바랍니다. 크게 두 가지입니다. 첫째로 나의 의를 따라 나를 심판하소서. 여기에서 나의 의가 뭘까요? 여러분이 죄 안 짓고 착한 일을 쌓고 만약 그거라면 우리는 하나님 앞에 다 죄인일 것입니다. 근데 나의 의는 뭐냐면 그러한 연약한 우리, 우리지만 하나님을 향한 나의 믿음을 말합니다. 창세기 십오 장 육 절에 보니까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셨다 그랬어요. 여호와를 향한 아브라함의 믿음을 여호와께서 의로 여기신 것입니다. 그래서 나의 의를 따라 나를 심판하소서, 이 말은 하나님은 믿음을 가진 자에게 피난처가 되신다는 말입니다. 여러분들이 불신앙하지 않고 믿음을 가지려면, 믿음을 가지면 하나님은 여러분들의 피난처가 되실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 성도 여러분들의 피난처가 되시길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향한 믿음으로 드리는 기도는 역사하는 힘이 크고 병든 자를 구원합니다. 하나님을 향한 믿음의 기도는 사탄의 공격을 막는 방패가 되고 세상을 이기는 힘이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믿음의 기도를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불신앙에 빠지지 않고 믿음을 가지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성경에 보니까 믿음은 들음에서 나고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느니라. 그러니까 그리스도의 말씀을 들어야 믿음이 생기는 겁니다. 그리스도의 말씀을 들을 때 우리 안에 불신앙이 사라지고 믿음이 회복됩니다. 그리스도의 말씀을 들을 때 우리 안에 사탄의 망대가 무너지고 하나님의 망대가 세워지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그리스도의 말씀 안에 있는 동안 우리 안에 있는 믿음은 사그러들지 않고 활활 타오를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모든 상황 가운데 그리스도의 말씀 안에 항상 있기를 바랍니다. 제가 많이 인용하는 존경하는 영국의 스펄전 목사님은 어릴 때부터 교회를 다녔어요. 그런데 사실 하나님이 믿어지지 않았고 그러니까 교회도 형식적으로 다니고 불신자처럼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그 스펄전이 열다섯 살 때 비가 많이 쏟아지는 어느 날, 그날도 역시 형식적으로 예배드리러 교회 갔는데 비가 너무 많이 와서 목사님도 못 오고 성도들도 그날 못 왔어요. 교회 안에는 스펄전과 남자 집사님 둘만 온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집사님이 그래도 이제 예배를 인도해야 되잖아요. 스펄전 열다섯 살에 하는 것보다는. 집사님이 예배를 인도하는데 그 사람은 설교를 한 적도 없었고 또 설교 준비도 못했어, 못해가지고 앞에 나와서 예수 그리스도만 바라보라는 말만 계속했습니다. 같은 말만 계속 반복한 그 설교는 어쩌면 세상에서 가장 멋없고 투박한 설교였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동안 멋있는 설교, 고상한 설교에도 믿음을 갖지 못했던 그 스펄전이 그날 생각과 마음이 완전히 깨어졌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만 바라보라는 말씀이 스펄전의 마음과 생각에 담긴 것입니다. 스펄전은 그리스도만 바라보는 신앙인이 되어야겠다고 그날 마음에 결단을 하게 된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을 불신앙에서 믿음으로 바뀌는, 바꾸는 비밀은 바로 그리스도입니다. 말을 아주 잘해가지고 설교를 잘하는 게 우리의 믿음을 갖게 하는 게 아니에요. 그러면 정치인들의 말에 모두가 믿음을 갖겠죠. 그게 아니라 그리스도가 여러분의 불신앙을 믿음으로 바꾸는 비밀입니다. 여러분의 영적 상태의 황폐함에서 영적 서밋으로 바꾸는 비밀도 생명이요 능력 되시는 그리스도입니다.
그리스도의 말씀이 여러분에게 들어가면 여러분 안에는 하나님의 능력, 성령 충만이 임하게 되고요. 여러분 현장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는 하나님을 만나는 길 되신 참 선지자 되시고, 그리스도는 여러분을 죄와 저주로부터 해방하신 참 제사장 되시며, 그리스도는 사탄의 권세를 이기는 권세를 여러분에게 주신 참 왕이십니다. 그 그리스도로 인해서 여러분은 하나님을 만난 하나님 자녀가 된 것이고요. 그리스도로 인해서 여러분은 죄와 저주, 재앙에서 자유하게 된 것입니다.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하게 하리라. 진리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거든요. 예수 그리스도가 여러분을 죄와 저주로부터 자유하게 하신 겁니다. 그리스도로 인해서 여러분은 사탄과의 싸움에서 승리하는 성도가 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들 항상 그리스도 안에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번 주에 매일매일 여러분 항상 어디 안에 있어야 된다고요? 그리스도 안에 있어야 되는 겁니다. 주일마다 그리스도의 말씀을 우리가 들어야 되고, 날마다 그리스도의 말씀을 묵상 기도해야 되는 것이고, 여러분들 중요한 일이 있을 때나 어려움이 올 때마다 그리스도를 붙잡고 나의 피난처로 삼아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런 여러분을 시냇가에 심은 나무처럼 모든 것을 형통하게 하실 것이며 포도나무에 붙어있는 가지처럼 열매를 맺게 하실 것입니다. 이처럼 항상 그리스도 안에 있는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은 여러분의 피난처가 되실 줄 믿습니다. 자, 두 번째 다윗의 이 기도가 뭐냐면 나의 성실함을 따라 나를 심판하소서. 나의 성실함이 뭐냐면 믿음이 삶의 실천으로 이어지는 것입니다. 성경에 보니까 믿음이 실천으로 이어지지 않으면 모래 위에 지은 집과 같지만 이 믿음이 실천으로 이어질 때 반석 위에 지은 집처럼 온전한 믿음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의 성실함을 따라 나를 심판해달란 말이 뭐냐면 믿음이, 여러분의 이 믿음이 삶의 실천으로 이어지면 하나님은 나의 피난처가 되신다는 뜻입니다. 야고보서 이 장 이십육 절에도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라 그랬거든요. 믿음이 삶의 실천으로 이어지지 않으면 죽은 믿음이지만 믿음이 삶의 실천으로 이어지면 살아있는 믿음이요 말씀의 역사와 성취를 체험하게 될 것입니다. 약간 격한 표현이지만 이 말씀 준비하면서 초등학교 일 학년 때 그때 제가 사모님이 주일학교 설교하는 말씀이 기억났어요. 말로는 믿음 믿음 하면서 삶을 불신자처럼 살면 나중에 천국에 뭐만 가냐면 입만 간대요. 네. 약간 격한 표현이지만 여러분 이 믿음이 삶에 이어지기 바랍니다.
믿음이 실천으로 이어진다는 것이 뭐냐? 예배의 이 은혜가 교회를 위한 헌신과 세상을 살리는 선행으로 이어지는 겁니다. 교회에 헌신할 때의 중심과 목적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그리고 믿음의 실천이 되기 바랍니다. 세상을 살리는, 사람들을 살리는 선행이 여러분의 믿음 가진 삶의 모습이 되기 바랍니다. 그리고 믿음이 실천으로 이어진다는 본질이 뭐냐면 예배의 은혜가 여러분 삶의 기도와 전도로 이어지는 것을 말합니다. 예배에서 하나님이 주신 말씀이 한 주간 여러분의 기도와 전도로 연결이 되시기 바랍니다. 예배에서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는 삶이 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여러분의 영이 살아나고 여러분의 삶도 회복이 될 것입니다. 강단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는 시간은 말씀이 살아있는 말씀이 되고 여러분의 혼과 영과 관절, 골수를 살아나게 할 것입니다. 강단 말씀을 묵상하는 시간을 통해서 여러분은 시냇가에 심은 나무와 같은 상태가 돼서 여러분들의 모든 일이 형통하게 될 것입니다. 빌리 그레엄 목사님이 이렇게 말했어요. 기독교는 그저 주일에 교회에 가는 것으로 끝이 아니다. 매일매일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사는 것이다. 여러분은 오늘 교회에 와서 예배드린 것으로 끝내지 말고 매일 그리스도와 함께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예배에서 하나님이 은혜로 주신 이 복음을 여러분들 기도하는 가까운 자들에게 전달하시기 바랍니다. 그들이 그 복음을 여러분 통해서 받아들이면 복음의 축복이 그들에게도 임할 것이고, 혹 그들이 받아들이지 않잖아요. 그럼 그 복음의 축복은 어떻게 되냐? 여러분에게 오게 될 것입니다. 마태복음 십 장 십이 절 십삼 절에 보니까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했어요. 또 그 집에 들어가면서 평안하기를 빌라. 그 집이 이에 합당하면 너희가 빌었던 평안이 거기 임할 것이고, 만일 합당하지 아니하면 그 평안이 너희에게로 돌아올 것이라. 여러분이 기도하는 자들이 만약 여러분을 통해 복음을 받아들이면 여러분은 하나님의 축복을 전달하는 통로가 되는 것이고, 만약 그들이 거, 복음을 거부하면 그 하나님의 축복은 여러분에게 돌아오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전도에 대해서 거절당하는 것에 대해 두려워하거나 전혀 상처받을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저는 예전에 다섯 명에게 그날 복음을 전했는데 그 다섯 명 모두에게 거절을 당했습니다. 그럴 때도 있는 거잖아요. 심지어 그들 중에 지금도 기억나는 십삼 년 전인데 그, 그 중에 한 사람은 센 언니 느낌 나는 이 담배 피는 여대생인데 가서 복음, 예수 믿냐고 복음 전했더니 복음 전한 저에게 예, 목사인데 담배 바람을 저한테 후 불면서 꺼지라 그런 거예요.
아, 내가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하는 목회자인데 이런 취급을 받아야 하나라는 생각에 기분도 나쁘고 위축될 뻔했는데 그때 마태복음 십 장, 마태복음 십이 장 십이 절, 마태복음 십 장 십이 절 십삼 절 이 말씀이 이제 생각이 났어요. 아까 얘기한 것처럼 그 집에 들어가서 평안하기를 빌라. 합당하면 그 평안이 거기 임할 것이고 합당하지 않으면 그 평안이 너희에게로 올 것이다. 아, 거절당한 이 축복들이 모두 나에게 오겠구나. 하나님은 나를 더 축복하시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게 됐습니다. 자, 이처럼 전도는 두 가지 중에 하나의 결과를 가져옵니다. 하나님의 축복이 그들에게 전달되든지 아니면 그 축복을 여러분이 받게 되든지. 예, 이렇게 믿음의 실천이 여러분을 만나는 모든 사람에게도 복이 되고 여러분이 더 응답받는 주역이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 대한 믿음이 이렇게 삶에서 기도와 전도로 이어질 때 하나님은 여러분들의 삶의 피난처가 되실 것입니다. 자, 이처럼 예배 시간에 그리스도의 말씀을 통해 여러분의 믿음이 회복되고 이제는 삶으로 돌아가서는 기도와 전도로 실천하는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은 완전한 피난처가 되실 줄 믿습니다. 자, 그게 세 번째. 자, 이렇게 하나님을 나의 피난처로 삼으면 어떻게 될까요? 하나님이 여러분의 피난처가 되면 오늘 시편 칠 편 후반절에 나와 있습니다. 첫째로 하나님께서 나의 방패가 되실 것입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의 방패가 될 거예요. 시편 칠 편 십 절에 나의 방패는 마음이 정직한 자를 구원하시는 하나님께 있도다. 마음이 정직한 자가 누구냐면 하나님을 나의 피난처로 삼은 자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말씀의 믿음을 가지고 삶에서 실천하는 자를 말합니다. 하나님은 그러한 자에게 완전한 방패로 여러분을 보호하실 겁니다. 여러분의 기도는 사탄의 불화살을 막는 방패가 될 것이고 여러분의 전도로 사탄의 권세는 결박되고 떠나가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러한 여러분들에게 너희를 해칠 자가 결단코 없을 것이라 했고요. 악한 자가 너희를 만지지도 못하게 하실 것입니다. 혹 여러분들 과거에 상처되는 경험이 지금 내 삶을 발목 잡는다면 하나님을 여러분의 피난처로 삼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 과거의 방패가 되실 것입니다.
현실의 사람과의 갈등 때문에 힘들다면 하나님을 향한 믿음과 믿음의 신앙과 행위를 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의 그 갈등의 방패가 되실 겁니다. 혹 여러분들 미래에 대한 걱정과 불안함이 크다면 복음의 말씀과 기도와 전도로 하나님을 피난처로 삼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여러분 미래에도 방패가 되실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나의 피난처로 삼은 성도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은 견고하고 완전한 방패가 되실 줄 믿습니다. 자, 두 번째로 사탄의 세력들은 무너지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의 피난처가 되시면 사탄의 세력이 무너질 거예요. 시편 칠 편 십오 절에서 십칠 절. 그가 웅덩이를 파 만들미요 제가 만든 함정에 빠졌도다. 그의 재앙은 자기의 머리로 돌아가고 그의 포악은 자기 정수리에 내리리로다. 내가 여호와께 그의 의를 따라 감사하며 지존하신 여호와의 이름을 찬양하리로다. 여러분이 하나님을 나의 피난처로 삼잖아요. 그러면 흑암 세력이 무너지는 패턴이 있어요. 항상 구약이나 신약이나 지금이나. 그게 뭐냐? 흑암 세력이 자기가 만든 함정에 자기가 빠지는 것입니다. 이렇게 무너져요. 시편 구 편 십오 절에도 이방 나라들은 자기가 판 웅덩이에 빠짐이요 자기가 숨긴 그물에 자기 발이 걸렸도다. 시편 오십칠 편 육 절에도 그들이 내 앞에서 웅덩이를 팠으나 자기들이 그 중에 빠졌도다. 다윗을 공격한 사울 왕과 간신들은 자기들의 꾀에 빠져서 무너지게 됐고요. 바사나라에서 유다민족을 죽이려고 꾀를 냈던 하만 총리는 그의 꾀에 본인이 멸망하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믿음과 삶으로 살아가는 여러분들에게 사탄의 권세가 이렇게 무너지게 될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을 나의 피난처로 삼은 여러분들 앞에 하나님이 여러분들의 방패가 되시고 사탄의 권세는 무너지게 될 줄 믿습니다. 이렇게 영적 싸움에서 승리하는 이 말씀이 우리 성도 여러분 모두에게 성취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결론입니다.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딱 맞는 찬양이 하나 있어가지고 우리 다 함께 그 찬양을 하나님께 영광 돌리면서 마칠 건데, 제목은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가 되시며, 이 찬양, 예, 그 호림 틀어줘서 같이 부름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가 되시며 환난 중에 우리의 힘과 돌. 하나님은 우리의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가 되시며 환난 중에 우리의 힘과 돌이시라. 너희는 가만히 있어. 너희는 가만히 있어. 주가 하나님 됨알지어다. 열방과 세계 가운데 주가 높임을 받으리라. 사랑합니다 내 아버지. 사랑합니다 내 아버지. 찬양합니다 내 온 맘 다하여 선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주님 오심을. 너희는 가만히 있어. 너희는 가만히 있어. 주가 하나님 됨알지어다. 열방과 세계 가운데 주가 높임을 받으리라. 사랑합니다 내 아버지. 사랑합니다 내 아버지. 찬양합니다 내 온 맘 다하여 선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주님 오심을 기다리며. 아멘. 하나님을 나의 피난처로 삼는 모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사람을 피난처로 삼지 말고 세상을 피난처로 삼지 말고 하나님을 피난처로 삼는 우리 성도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향한 믿음과 성실함을 갖게 하셔서 하나님이 나의 방패가 되심과 승리케 하심을 체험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